갈보리 예수원이라고 하는 기도원에 어, 수련회 갔잖아요. 그 갈보리 기도원 뒷산에 올라가면 작은 동산이 있는데 북한이 한눈에 보인답니다. 금요일날 교인들하고 같이 가서 방문을 하고 점심 식사 시간인데 이제 식사를 기다리다가 이제 원장님이 이제 오셔서 인사하고 서서 잠깐 대화를 하는데요. 대화가 끝이 안 나요. 본인이 스물두 살에 고성으로 시집와서 예수님을 믿게 되고 일제 해방기 이후에 일본 사람들이 놓고 간 이 산을, 지금 현재 기도원 부지죠. 그 산을 아버지에게 빚을 내가지고 그 돈으로 사서 이 기도원이 그 땅이라는 거죠. 뒷동산에 십자가를 세웠는데 거기가 군부대 부지라서 안 되는데 뭐 이런저런 우여곡절 끝에 은혜 가운데 되었다. 큰아들 간질이 나와서 아마존의 선교사로 갔다. 나중에 본인이 본인이 별 얘기를 다 했다 하시면서 어, 내가 내가 친정 아버지 같아서 하셨다고. 그분 연세가 팔십 세 후반인데 <laughs> 지난주 비전 성경학교에서 목사님과 함께 뭐 질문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질문 중에 하나가 목사님 나이가 몇인가요? 더라고요. 비전스쿨 아이들이. 그래서 몇 살로 보이니 그랬더니 날 보고 이십 세라는 거야. 걔 나이가 열 살이야. 열 살에게 있어서 이십 세는 아득한 거예요. 또 어떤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백 살이래. 아주 네가 날 묻어라. <laughs> 그래, 그래서 그랬나 봐. 그 기도원 원장님이 팔십 세 후반은 되어 보이시는데 내가 친정 아버지 같다고 하니까 백 살은 넘어야겠네. 그 원장님의 결론은 그거예요. 결론은 자기는 초등학교밖에 못 나왔답니다. 기도할 줄밖에 모른대요. 강원도 스물두 살에 경상도에서 강원도 농사꾼에게 시집을 온 내가 예수님을 믿고 이런 일까지 다 할 수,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기도원에서 치유되고 회복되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용하셨는데 초등학교밖에 못 나온 내가 이런 일을 할, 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하나님을 칭찬하더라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칭찬하는 거죠. 제가 중간중간에 아유 우리 원장님 참 대단하셔요 그랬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대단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가짜는 자기를 자랑해요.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가 이런 일을 했다고 얘기하지만 진짜는 참으로 부족하고 보잘것없는 나를 하나님이 도우셔서 이렇게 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 이십 장 내용의 이 사건, 아브라함이 평생 두고두고 하나님을 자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건인데요.
아브라함이 그랄 땅, 블레셋 땅으로 이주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십 장에 나타난 아브라함은 굉장히 비겁하고 변명만 주절주절 늘어놓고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거짓말까지. 아니, 이전에 롯을 구하기 위해서 군대를 조직해서 전쟁을 불사하겠다고 달려들었던 아브라함은 어디 간 데가 없고, 소돔을 심판하겠다는 하나님의 앞을 가로막고 의인을 악인과 함께 같이 멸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을 막았다는 그런 용기도 없고, 지금 아브라함은 성경에 보면은 심히 두려움 속에 사로잡힙니다. 이십 장 전체에서 아브라함은 진짜 존재감 없는 모습을, 창피해도 이렇게 창피할 수가 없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기 때문에 블레셋의 왕 아비멜렉은 당시의 관례대로 유력한 아브라함과 정략 결혼하기 위해서, 정치적인 결혼이죠. 그 아내 누이라고 하니까, 아내라고 하지 않으니까 누이라고 하니까 결혼하겠다고 데리고 왔습니다. 이십오 년 전에 애굽에서 있었던 일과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은 젊거나 나이 먹거나 실수합니다. 신앙생활이 초보거나 오래됐거나 배워도 실수하고 못 배워도 실수하고요. 구원을 받았어도 실수하고 성령을 받았어도 사람은 실수하고요. 단단히 결심했어도 사람은 실수하는 게 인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그런 우리를 끝없이 용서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인간은 실수하는 것이고 하나님은 그 실수하는 인간을 끝없이 용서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 왜? 하나님은 헤세드의 하나님이시니까 끊임없이 변함없이 어떤 상황에서라도 우리를 도우시는 그 사랑이요. 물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용하면은 안 됩니다. 아브라함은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거짓말하다가 아내를 뺏겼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나 능력이 아브라함에게는 보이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그야말로 넋놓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이 아브라함의 실수가 이십오 년 전 애굽에서 했던 실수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의 대형 사고예요. 아주 큰 사고 친 겁니다, 아브라함이. 왜냐하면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예언하셨으면 일 년 후에 아들 이삭을 낳을 것이다. 하나님이 예언을 받아놨잖아요. 이삭을 일 년 후에 낳으면 그 이삭이 야곱을 낳고 그 야곱이 그 후손이 이어가면서 예수님이 탄생하게 되어 있거든요. 지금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을 낳고 메시아의 족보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예수님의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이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잖아요. 아브라함이 다 망쳐버린 거예요. 아비멜렉에게 시집을 가서 아이를 낳으면 이게 아비멜렉의 자식이요, 아브라함의 자식이요. 이게 심각해집니다. 아브라함의 실수는요, 하나님의 계획을 근본적으로 깨버리는, 하나님은 마음이 급하신 거죠. 그래서 실수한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돕기 시작하시는데 하나님이 급하게 서두르십니다. 하나님이 나서셔서 꿈에 아비멜렉에게 나타나셔서 당장 다짜고짜로 하는 말씀이 너 죽어. 얼마나 하나님이 급하시면 강력하게 거두절미하고 너 죽어. 그 여인한테 손만 대면 너 죽어. 너 그 여인 돌려보내지 않으면 너와 내 가족들 다 죽어. 절대 손대지 말고 돌려보내. 얼마나 겁을 주셨는지 아비멜렉 굉장히 억울합니다. 아니, 아브라함이 속였기 때문에 속은 거 아니에요. 당시의 관례대로 정략 결혼한 거 아닙니까? 겉으로 볼 때 아비멜렉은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잘못을 짚어주셨어요. 네가 속아서 했든 어떻게 됐든 넌 남의 아내를 취한 것이 된다. 아비멜렉의 죄죠. 잘못한, 속아서 했지만 잘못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비멜렉은 억울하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회개하고 아브라함에게는 좋은 땅을 선택할 수 있도록 권리를 주고 사라의 수치를 면하게 하기 위해서 은 천 개를 주고 자기의 잘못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대가를 치르기 시작하죠. 아비멜렉 왕에게, 블레셋의 왕에게 아브라함이 거짓말을 해서 문제가 심각해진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으셨으면 아브라함은 벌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벌을 받아야 되는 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도우시니까 오히려 복이 되더라 말이죠. 하나님의 은혜의 도우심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에게 이제 두렵게 하신 부분이 뭐냐 하면 뒤에 나옵니다마는 아내의 태를 닫아버린 거예요. 아비멜렉의 본처의 태를 닫아버리고 여종들의 태를 닫아, 그러니까 자식을 못 낳도록 그 집안의 생명의 문을 다 닫아버린 거예요. 근데 이 생명의 문이 열리려면 누구한테 기도받아야 돼요? 아브라함한테 가서 기도받으랍니다.
참 아브라함 거짓말에 변명에 아주 만신창이가 되어 있는데 그 아브라함에게 가서 네가 기도받고 아브라함이 기도하면 아내와 조정들의 태의 문이 열리고 네가 치유될 것이다. 아브라함 또 체면도 살려주신다니까. 아브라함한테 가서 기도를 받아라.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위해서 기도했을 때 치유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세심한 도우심입니다. 그러면요, 아브라함이 잘한 게 없고 지금 쥐구멍도 들어가야 되는 만신창이가 된 그런 아브라함의 비굴한 모습이죠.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왜 도우셨을까요? 아브라함이 잘한 것이 없는데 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도우셨고 오히려 복이 되게 하셨을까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잘못, 잘한 게 없는데 하나님께서 왜 아브라함을 도우셨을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셨고 구원하셨고 사랑하시고 자녀라는 관계 가운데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도우시는 거예요. 잘해서 도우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믿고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자녀라는 관계 속에서 우리를 도우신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 되신 줄로 믿습니다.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신창이가 되어도, 우리가 허물이 있어도, 우리가 실수해서 하나님은 세심하게 우리를 도와주시고 화가 될 것을 복이 되게 하실 정도로 세심하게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아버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실수하고 부족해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 하나님을 많이 경험하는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되시기를 바라고, 하나님에 대한 자랑거리가 많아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